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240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6권 12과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8장 16절입니다. 자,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에게 지금 이 순간 하늘 문을 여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구호 외치기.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지난 시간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You judge by human standards. 너희들은 인간적인 기준에 의해서 판단을 하는데 I pass judgment on no one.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귀에 쟁쟁하죠? <laughs> 공부 띄어먹으신 분은 좀 캥길 거야, 그지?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기로 하죠. 오늘 거 쉬워요.
But if I do judge, my decisions are true, because I am not alone. I stand with the Father who sent me.
어때요? 쉽죠? 자, 봅시다.
But if I do judge,
But, 그러나, if I do judge, 내가 만약에 judge, 심판을 한다면, 요게 이제 judge가 요게 동사인데, 여기 do가 뭐냐면은 강조예요, 강조. 그러니까 원래 원문은 뭐예요? But if I judge, 만약에 내가 심판을 한다면, 판단을 한다면, if I judge인데 이 judge라는 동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do를 붙인 거예요. 이걸 강조조동사라고 그래. 강조조동사. 문법 이름으로는. 예를 들면 내가 사랑을 고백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분위기 좋은 데 가서 아가씨한테 I love you. 그랬더니 못 알아들었나 봐. 멀뚱하게 쳐다본단 말이야. 그래서 야, 내가 사랑한단 말이야. 사랑을 강조하자. I love you. <laughs> 그러면 뭐라, 아니 왜 소리 질러 나한테 그럴 거 아니야. 근데 조용하게 속삭이면서 사랑을 고백해보자. 그거 어떻게 해요? I do love you. 아, 이렇게 I do love you. Really do. 진짜로 사랑해. 믿어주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이 여자가 뭐라고 그러겠어? 야, 이 사람은 진짜 대단하다. do 강조용법을 아는구나. 이러면서 이제 사랑의 결실을 맺는 거지. 이 do가 강조하는 거라니까, 강조.
본격적인 거는 조금 이따 문법 시간에 다시 한번 다루기로 하고, 그래서 뭐냐? But if I do judge, 앞에서 앞절에서 뭐라고 하셨는가 하면은 I pass judgment on no one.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if I do judge, 만약에 내가 judge를 한다면
My decisions are true
my decisions are true. 나의 결정은 참된 것이니라. My decision은 참된 거다. 내가 안 해서 그렇지 하면은 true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가 하고 궁금할 거 아니에요. 이 이유까지 다 말씀해 주십니다.
because I am not alone.
Because 왜냐하면 I'm not alone. 나는 혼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점점 알쏭달쏭해지죠? Because I'm not alone. 앞만 봐도 혼자 서 계시는데 because I'm not alone.
I stand with the Father
I stand with the Father. 나는 아버지와 함께 서 있느니라. 사람들이 그냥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보겠죠. 누구하고 서 있다 그래? 아무도 없는데. I stand with the Father who sent me.
who sent me.
그분이 나를 보내셨노라. 응? 그분이 나를 보내신 아버지와 함께 서 있기 때문에 my decision은 이건 참되다 이거예요. 오케이? 위에서부터 내리 읽어보면은 뭐 간단해요. But if I do judge, 만약에 내가 심판을 한다면 my decisions are true. 나의 결정은 참되고 옳은 것이니라. 왜? Because I'm not alone. 나는 혼자 있는 게 아니고 I stand with the Father. 나는 아버지와 함께 서 있느니라. Who sent me. 그분이 나를 보내셨느니라. 아, 요렇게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 do 강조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기로 하죠. 동사를 강조할 때는 뭐를 쓴다? do를 쓴다. 소리 지르지 말고 조용조용히 do를 쓰면은 강조가 팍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believe in God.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는데 진짜야? 자꾸 이런다고. Really? I do believe in God. 이렇게 돼. do에다 강조를 해요. I do believe in God. I know him. 그래도 안 믿어. 그러니까 I do know him. 나는 그 사람을 안단 말이야. 진짜야. Please do be a true believer. 진정한 신자가 되십시오. 이렇게 돼요. 진정한 신자. 이 보통 비동사는 어떻게 강조합니까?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조용히 하시오. 그럴 때 뭐라 그래요?
Be quiet. 이렇게 하잖아. Be quiet. 근데 이거를 동사를 강조하자 그래서 be는 비동사로 강조하자 그래서 be be quiet 그러면 안 된단 말이지. Be be quiet. 좀 이상하게 be be 꼬는 거 같잖아. 어? Be be quiet가 아니라 be가 동사기 때문에 뭐로 강조한다? Do be quiet 이렇게 한다. 그래서 동사를 강조하는 거는 do를 쓴다. 오케이? Do be quiet. Do be a true believer. 좋은 거 배웠죠? 그래서 if I do judge, 만약에 내가 심판을 한다면 my decisions are true. 나의 결정은 옳은 것이다. 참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말이죠. 자, 강조 배웠으니까 한 번 더 쫙 나가 봅시다.
But if I do judge,
But if I do judge, 만약에 내가 심판을 한다면
my decisions are true
my decisions are true. 나의 결정은 참된 것이니라.
because I am not alone.
왜 그러냐? Because I'm not alone. 나는 혼자가 아니라 I stand with the Father.
I stand with the Father
나는 아버지와 함께 서 있기 때문이다. 아버지는 어떤 분이냐?
who sent me.
Who sent me? 나를 보내신 분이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와 함께 있기 때문에 내 decision은 옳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들어보세요.
But if I do judge, my decisions are true because I am not alone. I stand with the Father who sent me.
한 번 더.
But if I do judge, my decisions are true because I am not alone. I stand with the Father who sent me.
자, 따라해 볼까요?
But if I do judge, my decisions are true because I am not alone. I stand with the Father who sent me.
자, 한 번 더.
But if I do judge, my decisions are true because I am not alone. I stand with the Father who sent me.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But if I do judge, my decisions are true, because I'm not alone. I stand with the Father who sent me. 한 번 더. But if I do judge, my decisions are true, because I'm not alone. I stand with the Father who sent me. 자, shadowing.
But if I do judge, my decisions are true because I am not alone.
I stand with the Father who sent me.
한 번 더.
But if I do judge, my decisions are true, because I am not alone. I stand with the Father who sent me.
자, 쉽죠? 실력이 많이 늘은 거예요. 쉬워지는 게. 자, 그러면은 까먹기 전에 뭐예요? 엄지척, 좋아요 꼭 누르시고 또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니신 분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writing 꼭 하시고 10분 낭송하시고 열심히 공부하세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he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 The Pharisees challenged him. Here you are, appearing as your own witness. Your testimony is not valid. Jesus answered, Even if I testify on my own behalf, my testimony is valid. For I know where I came from and where I am going. But you have no idea where I come from or where I am going. You judge by human standards. I pass judgment on no one. But if I do judge, my decisions are true, because I am not alone. I stand with the Father who sent me.
Jesus teaches openly at the temple. Not until halfway through the festival did Jesus go up to the temple court and begin to teach. The Jews there were amazed and asked, "How did this man get such learning without having been taught?" Jesus answered, "My teaching is not my own. It comes from the one who sent me. Anyone who chooses to do the will of God will find out whether my teaching comes from God or whether I speak on my own. Whoever speaks on their own does so to gain personal glory. But he who seeks the glory of the one who sent him is a man of truth. There is nothing false about him. Has not Moses given you the law?
Yet not one of you keeps the law. Why are you trying to kill me? You are demon-possessed, the crowd answered. Who is trying to kill you? Jesus said to them, I did one miracle, and you are all amazed. Yet because Moses gave you circumcision, though actually it did not come from Moses, but from the patriarch, you circumcise a boy on the Sabbath. Now, if a boy can be circumcised on the Sabbath, so that the law of Moses may not be broken, why are you angry with me for healing a man's whole body on the Sabbath? Stop judging by mere appearances, but instead judge correctly. John chapter 7, verses 14 to 24. Amen.